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오늘은 원더풀 월드의 김남주님 머리를 해보겠습니다. 분석 먼저 해보겠습니다. 미디움 기장이죠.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내진 않았고요. 조금만 내서 좀 가벼운 느낌으로 이렇게 앞머리를 연출하셨죠. 요런 S 실루엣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레이어가 좀 섞여 있거나 same layer를 좀 섞어서 가면 좋겠죠, 그죠? 하지만 밑에는 좀 무겁고, 그래서 위에서 레이어를 주고 밑에를 중간만 살짝 연결해도 되고, 너무 연결하다 보면 또 잔층이 많이 나서 이 무게감이 깨지니까 그런 걸 한번 중점적으로 보시면서 우리가 미디움 레이어를 어떻게 했을 때 이 무게감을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지 그거를 조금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커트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ear back으로 타주고 그 다음에 two section 라인을 타줬습니다. 그러니까 ear back이 없으면 그냥 요거 하나 두 개 해서 two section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타는 섹션이 있죠. Under, middle, over가 있고요. Under, middle, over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여기서부터 위에까지를 세 개로 1대1대로 나누는 게 under, middle, over입니다. 하지만 두 개로 나누면 그냥 심플하게 two sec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아, 두 개로 나누면 그냥 two section이 두 개로 나눠서 two section이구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ar back으로 탄 얘가 없으면은 두 개를 나눠서 two sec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섹션을 나눴지만 처음에 손님 머리 자를 때는 얘를 다 내리고 먼저 앞 기장을 먼저 앞으로 갖고 와서 기장 설정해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장 설정은 손님이랑 약속한 길이니까 그 길을 지켜줘야 되겠죠. 기장을 앞쪽으로 갖고 와서 먼저 기장 설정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서 만약에 뒤로 얘가 오고 하면은 한 이 정도 오겠네요. 조금 긴 것 같아요. 저는 조금만 더 잘라줄게요. 마네킹이 목이 좀 긴 것 같으니까 한 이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마네킹이 목이 좀 길어서 또 사람마다 그 올리는 기장이 있으니까 그 기장에 맞게 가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앞쪽 기장 설정 끝났습니다. 자, 그럼 다시 뒤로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뒤로 옵니다. 자, 뒤로 와서 한번 기장을 뒤로 끝까지 이렇게 갖고 와서 한번 기장 설정을 한번 다시 찢어놓은 거 한번 정리해주고요. 아, 그럼 요 정도 기장이 되겠네요. 다시 앞으로 와서 한번 봅니다. 그럼 요 정도 기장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장 설정이 손님이랑, 왜냐면 처음 온 손님들은 그 디자이너가 신뢰가 아직 없으니까 기장을 잘 잘라줘야지 신뢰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겠죠. 그래서 기장을 좀 잘 설정해 주시고 정중앙으로 갖고 오는 겁니다. 잘라줍니다. 이렇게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 기장 설정하는 거 끝났습니다. 앞에 자르고 뒤에 자르고, 그죠? 여기서 이제 위에 이 옆머리 부분 볼게요. 여기서는 심플하게 무게감이 좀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층이 너무 많이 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너무 잔층이 나니까 이런 무게감이 좀 사라지니까 어느 정도는 너무 밑에는 좀 약간 무게감을 살려주고 위에 쪽 위주로 한 요까지만 층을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반을 나누는 겁니다. 반. 얘는 좀 무게감을 줘도 된다는 거죠. 얘는 수술 쳐서 가볍게 만들어도 될 것 같고, 그죠? 수직으로, 직각으로 90도로 들어줍니다.
좀 요게 이제 가이드 밑에 가이드 있겠죠. 요만큼 떴으니까 요만큼이 요 위에 온 요 가이드 보고 이렇게 자르면 되겠죠. 밑에 있으니까 잘라줍니다. 이 머리도 마찬가지로 나머지도 갖고 와서 뒤로 당겨와서 90도로 스퀘어 느낌으로 잘라줍니다. 그럼 스퀘어 지금 다 자른 거죠, 그죠? 그럼 스퀘어 잘랐으니까 내리면은 얘가 길어지겠죠. 요게 팔 일이 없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층이, 잔층이 여기서 살짝 층이 났죠. 그죠? 살짝 층이 나고 내려봤을 때는 그렇게 막 엄청 잔층이 안 났죠. 왜냐면 반은 무겁게 하고 반은 들었으니까. 그럼 요쪽에만 살짝 잔층이 이렇게 얹혀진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손님도 마찬가지로 할 때는 틴닝이 바로바로 들어가면서 느낌 보면서 많이 하거든요. 일단은 다운시켜서 뒤로 다 갖고 와서 다운시켜서 한 3분의 1 지점만 끝에만 쳐줍니다. 끝에 쳐주고요. 그 다음에 위에 부분, 아까 자른 부분은 위에 부분은 들어서 똑같이 여기서는 수 조금 더 쳐도 되니까 3분의 2 지점까지 이렇게 이렇게 한번 쳐줍니다. 그리고 틴닝이 많이 나가는 것 따라서 좀 틀려요. 저는 틴닝이 많이 나가서 한 두 번밖에 안 찝었어요. 틴닝이 적게 나가시는 분들은 좀 많이 찝어도 되겠죠. 그럼 이렇게 봅니다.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어느 정도 층을 그렇게 많이 안 넣는데 수 치니까 조금 가벼운 느낌이 나죠. 그리 가벼우면서 길이는 길고, 그러면 여기서 넘어갑니다. 되게 심플하죠. 밑에는 길이를 살게 하고 위에를 층을 내서 가져간다. 그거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손님에 따라서 이 손님이 숱이 많다, 숱이 많으면은 이제 좀 많이 쳐주면 되겠죠. 숱이 적당하다 그러면 저 정도 쳐주고, 그래서 이거 느낌을 보면서 가는 게 좋아요. 제가 밑에를 먼저 치는 이유가 이 밑에를 먼저, 보통은 위에보다 밑에 숱이 많잖아요, 사람들이. 요쪽이 제일 많아요. 요쪽을 많이 쳐주고 느낌을 보고 위에는 많이 칠 게 없단 말이에요, 잘라놓으면은. 왜냐면 요쪽에 모발이 가늘고 적으니까 숱이 비교적. 그렇게 보시면 편할 겁니다. 이렇게 탔죠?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1cm 정도 갖고 와서, 그죠? 갖고 와서 한 번에 들어 잘라줘도 되고, 내가 좀 애매하다 그러면은 정중앙으로 갖고 이 정중앙에 가이드를 정하고 가셔도 됩니다. 가이드를 스퀘어로 정하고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요쪽을 스퀘어로, 여기서 이제 요런 포름을 만들어야 되니까 층이 좀 나야 된다고 했죠. 그럼 요 뒤에 부분을 갖고 와서 여기 자른 요 부분 있죠. 요거랑 들어서 이 부분은 울지만 여기는 스퀘어죠. 스퀘어로 잘라줍니다. 빗질해서, 그죠? 스퀘어로 잘라줍니다. 여기도 울었으니까 빗질해서 스퀘어로 잘라줍니다. 그럼 내리면 약간 이렇게 앵기는 느낌이 생겼죠. 이거를 두 개로 나눠서 이제 다시 갑니다.
이 스퀘어로 다 버티컬로 다 가셔도 되고, 저는 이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저는 그냥 horizontal로 여기서 끝냅니다. horizontal로 잡아서 뒤로 갖고 와서 스퀘어. 요쪽에 이제 가이드 있겠죠. 우리 자른 이제 스퀘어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른 거, 그죠? 그럼 여기서 체크를 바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체크했을 때 삐져놓은 게 별로 없네요. 요거밖에 없네요. 그럼 요거만 잘라서 마무리하면 되겠죠. 그죠? 다시 그러니까 버티컬로 체크 잘랐으면 horizontal, horizontal 했으면 버티컬, 반대로 체크하는 거죠. 그럼 바로 여기서 끝나야 되겠죠. 자, 여기서 위쪽 갖고 오고 다시 뒤로 갖고 와서 90도 잘라줍니다. 어차피 앞에 정중앙에 가이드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그대로 갖고 와서 자를 게 거의 없네요. 삐져놓은 거 체크해서 끝난 정도. 자, 그러면은 밑에는 길이는 살아있고 위에는 층이 나면서 앵기는 느낌이 바로 생겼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생님들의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씩 바꿔주시면 되겠죠. 지금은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 됐죠. 요런 느낌 보이시나요? 되게 심플하면서 내가 뒤로 스퀘어 라인을 당겼으니까 요쪽에는 제일 층이 많고, 그죠? 요쪽은 제일 층이 많고 점점점 층이 줄어들죠. 우리 기본 베이직 표현. 요쪽이 안 파일 거예요. 이렇게 당겼으니까. 그죠? 되게 쉽죠? 여기서 여기까지는 끝났습니다.
제가 특별한 사정이 없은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업로드가 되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 두시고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이드 가보겠습니다. 사이드. 자, 이 머리는 이제 이렇게 갖고 와서 여기까지 뒷머리 갖고 와서 잘라주면 되겠죠. 그죠? 아, 그러면은 이 정도 기장이 되겠구나. 여기서 한 번 더 삐져놓은 거 한번 정리해 주시고, 정리해 줄 때는 텐션 풀어서 풀어서 잘라줍니다. 그죠? 끝났어요. 원래는 다 내리고 하면은 뭐 기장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그냥 그래서 여기서 우리 투석에 나눠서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 끝나겠죠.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요쪽은 어때요? 요쪽은 hem 라인이 있기 때문에, 요쪽 부분 hem 라인이 있기 때문에 되게 파일 위험이 많죠. 그리고 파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여기서. 그래서 요거를 안 파이게 자르려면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 조금 떼고 잘라라. 한 1cm 숱이 없다 1cm 떼고, 숱이 많다 0.5cm 떼고 요게를 잘라라. 그러면 안전하잖아요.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한 1cm 뗄게요. 숱이 조금 그렇게 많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여기 1cm 정도 떼고 다시 이렇게 옵니다. 90도로 바로 자르게 되면 층이 여기서 너무 많이 나잖아요. 갑자기 뚝 끊긴 느낌 날 겁니다. 여기까지 잘리니까. 그럼 이상하죠. 그죠? 그럼 여기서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갖고 와서 아까 1cm 뺀 거 빼고 1cm 밑에 1cm는 빼주시고, 그죠? 목욕해 주시고 잡아서 15도 정도 들어서 잔층을 한번 내줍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다시 또 밑에 갖고 와서 옆에 가이드 갖고 와서 내려서 30도, 30도로 잘라줍니다. 그죠? 임의적으로 좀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 파일 리가 없죠. 자, 그럼 여기서는 15도, 30도로 해서 얘를 끝냅니다. 왜냐면 nape 같은 경우에 요까지 면적이, 얘는 여기서 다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nape는 아까 무겁게 해줬죠. 사이드도 요 정도 무겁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층을 많이 낼 필요는 없으니까 잔층만 아주 조금만 내주고 넘어가는 겁니다. 층이 갑자기 또 생기면 어색하니까 잔층만 내주고 넘어갑니다. 이해하셨죠? nape는 면적이 넓으니까 이렇게 지금 사이드는 면적이 좁으니까 밑에서부터 처음부터 만들어 주셔야지 된다는 거죠. 자, 이것도 우선 정리를 해줄게요. 옆에 길이 있으니까 보고 가이드 보고 정리만 해줄게요. 정리해주고 심플하게 반 나눠주시고요. 우리가 아까 30도까지 됐죠? 그죠? 자, 여기에서는 갑자기 또 90도까지 마시고, 자, 그러면은 45도로 갑니다. 30도 했으니까 45도로 스퀘어 느낌으로 요 앞에 가이드 있죠? 보고 요 직전 요 가이드 보고 잘라줍니다. 여기 보고 잘라줍니다. 그럼 어차피 뒷머리가 조금 길 거예요. 요건 두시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다시 이제 요거 남았네요. 요거 다시 1cm 타서 옆에만 가는 거예요. 옆에만 90도로 잡아옵니다. 자, 그러면 요게 직전에 잘 안 보이면 직전 머리 갖고 와서 확인합니다. 아, 요 정도밖에 안 잘리구나 생각했죠. 요 정도. 그죠? 그래도 뒤쪽에서는 층을 줬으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 요런 느낌은 살죠. 우선 뒷머리 끌어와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데 요쪽이 조금 이제 갑자기 뚝 떨어진 느낌이죠. 요에는 층이 났는데. 그죠? 90도에서 천천히 올렸으니까. 요게는 절대 파이면 안 돼요. hemline 때문에 요게는 파이면 안 되니까 요게는 요렇게 팔 수 있으니까 요까지, 요 뒤에까지 당겨와서 연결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사이드 반은 연결 안 되면서 무거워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파일 수 있으니까. 여기는 냅두고 위에만 사이드를 1대1로 했을 때 1대1 위쪽만 가져오는 겁니다. 1대1 위쪽만. 여기는 hemline 때문에 팔 수 있으니까 여기 냅두고 넘어갑니다. 자, 여기 두고 두시고 이렇게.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팔 수 있으니까 hemline 때문에 90도로 들어서 이렇게 잘랐으니까 이 중간 뒤로 중간, 그러면은 중간 45도 되겠죠. 이렇게 수직 수직 중간, 그리고 들어서 90도. 요 머리랑 요 머리, 요 머리랑 요 머리가 있어요. 잡았을 때 요 90도랑 요 90도 있죠. 요거를 이렇게 V로 연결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도 되고, 잘 모르겠다, horizontal 어렵다 그러면 뒤로 갖고 와가지고 아까 그 각도들 이렇게 갖고 와서 이 부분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끝났죠. 뒤에는 층이 나고 층 안 나게 약간 무겁게 떨어지는 느낌, 그리고 그래서 위에서 층이 나는 느낌, 그죠? 그러면서 A라인 끝까지 이어진 느낌까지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이것도 기장이 좀 목이 기신 분들은 조금 더 기장을 조금 더 잘라줘도 됩니다. 이 요 앞에 길이 놔두고 요런 데를, 이 마네킹도 목이 좀 기니까 좀 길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조금씩 틀리는 겁니다. 이것도. 그럼 다시 이렇게 와서 이제 앞머리. 앞머리를 좀 자르면 되겠죠. 앞머리도 모류에 따라서 좀 틀린 거예요. 모류. 앞머리는 모류에 따라 틀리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머리는 모류가 중요하니까 많이 내면 너무 무거울 거잖아요. 머리 내렸을 때 너무 무거운 느낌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반만 내줍니다. 반만 내주되 옆머리 라인까지 조금 갖고 와서 적당할 것 같네요. 그죠? 사람마다 보면서 보면서 조금 잘라보면서 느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머리가 조금 저 부분은 조금 짧지만 한번 조금 저거보다 좀 긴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긴 느낌으로 수직으로 내리되 긴 느낌이니까 코선에서 맞춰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드라이 했을 때 좀 너무 짧아지면 드라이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 좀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런 무거운 느낌의 긴 느낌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수직으로 on base 느낌으로 들어서 아까 자른 그 각도 그대로 들어서 위쪽 위주로 잔층만 내줄 겁니다. 이렇게 잘라준 거죠. 이렇게. 그죠? 그럼 떨어뜨렸을 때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한 이 정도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내렸을 때 한번 보는 겁니다. 느낌을. 내렸을 때도 보고 좀 섞어도 보고 어떻는지 보고, 머리 드라이하고 이렇게 삐져놓은 거 있으면 얘를 같이 연결해서 또 잘라줘도 돼요. 너무 얽매지 마세요. 딱 내렸는데 만약에 한번 잘라볼게요. 만약에 내렸는데 드라이하고 얘가 한가닥이 계속 내려오고 막 얘가 내려오고 막 걸려요. 얘가. 그러면 얽매이지 말고 얘 뭐지? 그냥 잘라주세요. 너무 막 얽매이면은 세켓 하나하나 다 탈라고 하지 마시고, 왜냐면 모류가 있기 때문에 막 얘 마음대로 막 움직인단 말이에요. 모류 때문에. 그래서 잘라줘서 마음에 괜찮으면 그냥 여기서 가는 겁니다. 잘라주면 됩니다. 저도 교육생들을 한테도 계속 이렇게 알려드리거든요. 사람 머리는 워낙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많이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러면은, 그럼 앞머리는 아까 자른 다운시켜서 끝에만 한번 쳐주고요. 그리고 들어서 한 번 더 쳐줍니다. 앞머리는 많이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숱을 더 칠 것 같으면 어디를 쳐야 되냐면은, 내렸을 때 지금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얘는 층이 나 있고 여기서 갑자기 뚝 떨어지는 요 A라인 느낌이잖아요. 그죠? 어차피 손님들이 이렇게 내리고 안 내리고 좀 넘기고 다니거나 이렇게 해서 좀 무게감 있으면서 층이 난 느낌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만 층을 더 내려고 하지 마시고 긴 걸 남겨두고 숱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자, 한번 가볼게요. 아까 자른 이 두 개를 여기 밑에 있는 숱 많이 치시면 안 돼요. 여기 많이 치면 이제 머리가 파이겠죠. 아까 자른 요 느낌을 그대로 갖고 와서 뒤쪽으로 갖고 와서 여기 3분의 2 지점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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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쳐줍니다.
느낌이 아까보다는 너무 무거운 느낌 좀 사라졌죠. 그러면서 이렇게 나중에 연출했을 때 한 요 정도 느낌이 되겠구나 또 생각이 들겠죠. 앞머리도 이렇게 넘기면은 샤프한 느낌이 생겨서 괜찮겠구나. 앞머리 뭐 기장을 더 자르셔도 돼요. 앞쪽도 층을 뭐 이렇게 더 내주셔도 되고, 저는 여기서 멈춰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씩 디자인에 따라 틀린 거니까. 그리고 위에까지 지금은 층을 줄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서 다 만들어줬으니까, 숱을 쳐서 끝냈으니까. 여기서 머리가 좀 무겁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아까 우리가 자른 이 뒤쪽 위주로 해서 위쪽 위주로 이렇게 3분의 2 지점만 한 번씩만 쳐주면 끝내면 돼요. 어차피 밑에는 많이 치면 안 되겠죠. 가볍게 돼 있으니까. 근데 숱이 많으신 분들은 더 쳐줘야 됩니다. 길이를 살짝 넘겨서 이렇게 연출도 가능할 것 같고요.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겠죠. 그럼 머리를 말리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연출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뭐 가닥가닥 빼서 연출하실 수도 있겠죠. 그죠? 앞머리 느낌 약간 이런 느낌에 약간 여기에도 마찬가지 무게감 있으면서 위에서 층을 주면서 무게감 있는 그런 미디움 레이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미디움 레이어를 한번 해봤는데요. 형태적인 게 이렇게 포름이 이렇게 있죠. 그죠? 저런 느낌들은 아무래도 위에 same layer나 레이어가 좀 섞여 있어야지, 조금이라도 섞여 있어야지 저런 포름이 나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two section을 나눠서 밑에 부분은 무겁게 해주고, 그리고 two section 위에 부분을 가볍게 해준다. 그리고 스퀘어로 당겨서 잘라주고, 그리고 가운데 모서리만 좀 정리해준다. 그리고 나서 무거운 부분을 숱을 쳐서 정리해준다. 층을 더 내는 건 아니고요. 그렇게 하시면은 무거우면서 좀 층이 난 스타일로 할 수 있겠죠. 근데 저기서 위에서 들어서 층을 더 내게 되면은 층이 너무 많이 날 수 있고, 그리고 좀 허식한 느낌이 잘못하면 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잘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